현아 누나는 완전 선배님이셨기 때문에 사실 처음에는 당연히 뭔가 존경하는 마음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쉽게 다가갈 수 없는 것도 있었고 사실 처음엔 그런 게 있었어요. 하지만 같이 연습하고 옆에서 이렇게 지켜본 결과 정말 그냥 친누나 같은 느낌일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선생님 같이 저희에게 뭐 도움을 줄 때도 있고 또 어떨 때는 엄마처럼 저희한테 이제 정말 엄마 같은 마음으로 챙겨줄 때도 있고 그럴 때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상황마다 되게 다른 매력을 가진 사람이라는 거를 요새 많이 느끼고 있고 굉장히 배울 점도 많고 사실 연습생 때보다 지금 제가 더 존경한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저는 안 무서워하는 편인데 그 이유가 사실 평소에는 되게 애교도 많고 되게 장난기도 심하고 그래서 되게 평소랑 일할 때랑 너무 달라서 그게 무서운 것 같아요. 일할 때는 너무 프로페셔널하게 하시는 분이라서 그게 그래서 너무 다르니까 무서운 것 같아요.
일단 대중분들이 생각하시는 누나의 모습은 아마 약간 연예인의 모습일 것 같아요. 연예인의 모습이고 또 무대 위에서 워낙 그런 강한 포스가 있으시기 때문에 그런 거를 많이 떠오르실 것 같은데 사실 실제로 연습할 때도 그 정도의 에너지가 나와요. 정말 그보다 더한 에너지가 나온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래서 그 모습도 당연히 가지고 있지만 또 옆에서 지켜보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 약간 엄마 같아서 네. <laughs> 왜 이렇게 저희 어머니랑 비슷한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게 좀 웃긴 얘기일 수도 있는데 저희 어머니랑 너무 그 약간 리액션과 그런 말투와 그런 성향이 뭔가 저희 어머니와 비슷하신 것 같아서 <laughs> 그래가지고 저는 정말 너무 예, 저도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요새 하루하루가. 네.